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유엑스링크에 대한 이야기를 좀 나눠보도록 할 겁니다. 자, 우리의 유엑스링크 사실상 여전히 저점 라인에서 아무런 반응이 없는 것처럼 보여지고 있습니다. 최근에 비트코인이나 아니면 XRP, 이더리움 이런 우량 코인들의 움직임이 강력하게 연출이 되고 있는데, 그에 따라서 다른 알트코인들의 반등세가 강력하게 나타나주고 있죠. 자, 그런데도 우리의 유엑스링크는요, 사실상 큰 움직임 없이 저점 라인에서 계속 맴돌고 있기 때문에 너무나도 걱정 많으실 겁니다. 특히나 이전 강력한 반등이 있었던 이때 물려 계셔가지고 현재까지도 가지고 계신 분들, 대차게 물려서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시는 분들 너무나도 많기 때문에 오늘 영상 너무나도 중요하실 겁니다, 여러분들. 자, 현재 유엑스링크 같은 경우에는 정말 강력한 저점 라인, 정말 어마무시한 저점 라인에 있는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중간중간에 정말 강력한 거래량들이 튀어 올라와주고 있죠. 현재 저점 라인에서도 마찬가지로 이런 세력들의 유입이 계속되고 있는데, 자, 이 이유가 있습니다. 세력들이 바보가 아닌 이상 왜 이 저점 라인에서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고 있는 유엑스링크에 계속해서 들어와 주는 걸까요? 바로 lockup 해제 이벤트가 있습니다. 자, 우리가 lockup 해제 이벤트는요, 수익률 면에서는 사실 코인 시장에서 1등이라고 볼 수가 있죠. 왜냐하면 한번 반등을 시작하게 된다면 500%에서 1000%, 많게는 3000%까지도 반등을 해주기 때문에 lockup 해제 이벤트에 대한 이런 기대감들이 너무나도 큰데, 자, 단점은 1개월에서 2개월 굉장히 단기간에 이러한 반등들이 나타난다라는 겁니다. 자, 그런 lockup 해제 이벤트가 바로 유엑스링크에 이제 왔다라는 거고요. 1년에 한두 번밖에 없는 정말 메가 이벤트로서 작용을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 정말 확실한 탈출 그런 기회들이 생겨났다라는 겁니다. 저점에서 들어오신 분들 정말 강력한 수익을 볼 수 있는 기회들도 찾아왔다라는 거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 단기간에 세력들이 정말 미친 듯한 슈팅을 쏘아 올려주면서 띄워줄 겁니다. 그리고 나서 고점에서 물량을 정말 확실하게 시원하게 털어줘 버리기 때문에 사실상 차트적으로 확인을 했을 때는 이미 세력들이 전부 다 나가버린 상황이기 때문에 저점에서 이 조정을 받은 이후에 확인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고요. 그러다 보니까 차트 매매가 사실상 불가능합니다. 일정 매매로서 여러분들 진행해 주셔야 된다. 왜냐하면 이 lockup 해제는요, 확실한 일정에 따라서 움직여지기 때문에 이 말인즉슨 결국 여러분들께서 들어오셔야 되는 매수 타이밍이 확실하고 그리고 매도 타이밍도 확실하다. 그래서 개인 투자자분들은 사실상 차트 매매보다는 일정 매매로 진행되는 이 lockup 해제 이벤트에 훨씬 더 큰 수익을 볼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그런데 이 일정에 대해서 여러분들 확실하게 체크를 하는데 어느 정도 좀 한계가 있기 때문에 오늘 영상에서 하나하나 전부 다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지난번에 제가 여러분들께 이미 유엑스링크 lockup 일정 관련해서 전체적으로 대응 자료집을 보내드린 바가 있었습니다.
자, 그런데 나는 아직까지 이 lockup 일정 잘 모르고 마냥 저점 라인에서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고 기다리고만 있다 하시는 분들은요, 지금 바로 아래 010-8343-7975 제 개인 번호로 기회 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면 제가 여러분들 이 유엑스링크 대응 자료집 전부 다 다시 한 번 더 보내드릴 겁니다. 자, 우선은 여러분들께서 가장 집중해 주셔야 되는 게 바로 9페이지거든요. lockup 일정에 관련된 확실한 내용들이 있기 때문입니다. 제가 말씀드렸죠. 이 짧은 기간 동안 1개월에서 2개월 단기 이벤트이기 때문에 짧은 기간 동안 수익률이 500%에서 많게는 1000%까지도 올라갈 수 있는 정말 단기간 이벤트다. 바닥권에서 느닷없이 터져주고 느닷없이 조정을 받아주기 때문에 차트로는 해석이 안 되고 정해진 일정 매수 타이밍 그리고 일정 매도 타이밍이 존재를 한다. 자, 그런데 매도 타이밍 가장 중요한 포인트가 되는데 최고점에서 파는 것이 여러분들 확실한 매도 타이밍이 아닙니다. 내가 충분히 수익을 챙길 수 있는 구간, 거기에 플러스 안전함이 확보가 되어야 되는 거죠. 가장 편안하게 팔 수 있는 이 두 가지 혼합이 돼야만 진정한 매도 타이밍이다. 다시 말씀드려서 이 lockup 해제 이벤트는요, 일주일에서 2주일 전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물량들의 한 반절 정도는요 정리가 되어줘야 됩니다. 그리고 차트가 고점을 찍고 꺾이는 순간 모든 물량들을 털고 나오시면 된다. 그런데 이게 말이 쉽지 여러분들 욕심이란 게 생기잖아요. 500% 상승분 먹으면요 1000% 먹고 싶고 1000% 먹으면 1000%, 3000% 먹고 싶은 게 사람 욕심입니다. 자, 이거를 욕할 수는 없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욕심들 때문에 내가 가지고 가던 일정들을 깡그리 무시해버리게 되는 순간 내가 벌었던 이 500% 수익률을 그대로 토해내야 됩니다. 1년에 뭐 한두 번밖에 없는 그러한 이벤트인데 50% 먹자고 여러분들 이렇게 열심히 진행하는 거 아니잖아요. 1년에 한두 번 찾아오는 것도 아니고 빅 이벤트라고 말씀드렸는데 이런 좋은 게 절대 이런 식으로 욕심 때문에 놓쳐서는 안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화면에 나와 있는 전화번호 딱 기회라고 두 글자 010-8343-7975 제 개인 번호로요. 기회라고 문자 남겨주시면요. 아직까지 이 대응 자료집 받아보지 못하신 분들 전체적으로 다시 한 번 더 제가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제가 재차 강조 말씀드렸죠. 1년에 한두 번 정도밖에 없는 기회입니다. 욕심 때문에 우리가 500% 수익 나면 1000% 먹고 싶고 1000% 수익 나면 2000% 먹고 싶은 욕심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욕심 때문에 단기적으로 강력한 수익을 낼 수 있는 이 매도 타이밍 일정들 전부 다 놓치면 안 된다라고 말씀드렸죠. lockup 해지 이벤트 일주일에서 2주일 전에 반절 정도 물량을 여러분들 정리를 해주시고 차트가 꺾이는 순간 모든 물량들을 정리를 해주셔야 된다. 제가 이래서 여러분들께 이전에 솔레이어로 여러분들 600% 수익 안겨드렸습니다. 절대 욕심 때문에 이러한 기회들 놓쳐서는 안 된다. 확실한 기회가 왔을 때 우리가 잡자라는 의미로 010-8343-7975번으로 기회라고 두 글자 딱 남겨주시면요, 제가 여러분들 이 대응 자료집 전부 다 보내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